지워지도 않아. 모기가 너무 많다요. 안녕하세요. 어우, 깔끔하네. 깨끗해요.
한동안 투셉이 유행하긴 했었어요, 작년에.
아니, 저기 이걸로 하긴 하는데 색깔을 저는 여기 밑에도 나무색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원래 반대로.
예? 예. 사진 찍어 놓은 거고. 예. 요즘은 그렇게는 안 나와요.
여기는 없네.
그렇게 안 나와요.
아,
아니면 진짜 한 7, 800만 원짜리 한샘이나 NX 가서 원목으로 하시든지 한 1,500만 원 나갈 거야. 예.
<laughs>
예. 이제 좀 깨끗하고 무난한 건 이쪽이고. 예.
어두운 거는 싫고.
예. 차라리 얘보다는 얘가 아예 때가 들어가 있으니까 예, 좀 덜 나죠.
그러니까 그게 나을 것 같아.
예. 이렇게
그래요. 흰색 이런 쪽으로는 별게 없어.
G501 시급이라 딴 게 아니라 비닐 코팅 돼 있는 거예요. 예.
음.
좀 더 고급스럽지 해놓으면.
이거지 뭐.
이건 약간 그레이 같은데?
예, 예.
연베이지인데? 얘는?
예, 응.
응. 베이지로?
밑에 약간 너무 휘면 이상할 것 같지 않냐? 우리 집에 있는 게 지금 이런 건데.
이거.
예?
응.
응.
그거
해주세요.
이건 떠 보인다니까. 아, 뭐가 날까, 바다. 이 나무가 같은 나무로 와야 되는데. 아.
색은 하얀색하고 무난하지.
그냥 흰색이 무난해?
왜냐면 우리 싱크대 색깔도 색깔이 있는 거 같잖아.
음. 어. 이걸로 하는 게 낫지.
이거?
응.
이걸로 세워서 아니면 가로로?
가로로 해야지.
이렇게 가로로?
응. 가로로 해야지. 저기 현관도 이런 색이야.
도끼다시. 그거 도끼다시라고 옛날에.
아니, 아니, 아니.
아, 아파트?
지금 우리 아파트 이런 건데 그렇게 더럽지 않아.
예. 아예 아파트는 흙에 발을 덜 묻지.
깨끗해, 엄마.
바깥에서 다 걸러갖고 들어오니까. 그래 농가주택은 바로 앞이 흙이란 말이에요.
맞아.
비 오는 날 발에 흙 묻혀갖고 들어온다고. 그 생각을 해야 돼.
어.
아파트는 다 닦고 들어간다고.
음, 음.
들어가면서.
나중에 우리가 가서 이거 좀 떼줘.
예. 그리고 예.
지금 가서 이거 본대, 디자인을.
대신에 이제
장.
장이 이걸로 들어갈 거야. 이거 노란색 말고 실버가 나와.
응. 실버로.
예.
음.
이렇게 해서 안에는 화이트고, 예, 이렇게 해서 또 한번 하고.
네. 아, 네네.
샤워기는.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돌려야 되나?
저기도 다용도실 있다.
그치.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